특히 원곡을 그대로 번안했던 주제가 슈파 슈파 슈파로 시작되는 이 노래.
シュパシュパシュパシュパうなるエンジン科学の忍者。
무찔러라 갤렉터도 유명했지만 이거 말고도 90년대 주제가였던 오리지널 주제가로 박형신 작곡 이경영이 노래한 버전도 널리 알려져 있는데,
누구냐 누구냐 그 누구냐 하늘 저편에서 춤을 추는 불사조.
저는 특히 일본판 주제가인 갓챠맨의 노래를 제일 좋아했습니다. 잠깐 들어보면
誰だ誰だ誰だ空の彼方に踊る影、命をかけて飛び出せば科学忍法火の鳥だ。飛べ飛べ飛べガッチャマン、行け行け行けガッチャマン、地球は一つ、地球は一つ、
엄청 신나죠? 사실 원래 일본 특촬 주제가의 전설로 불린 남자 시몬 마사토가 부른 이 노래가 기획 당시엔 메인 주제가였지만 당시 먼저 방영했던 가면라이더 주제가도 이 시몬 마사토가 불렀는데 너무 비슷한 느낌이라 갓챠맨에서 22화까진 엔딩곡으로만 쓰였다가 가면라이더가 종영했던 시기인 23화부턴 이 갓챠맨의 노래가 메인 오프닝 주제가로 바뀌어 쭉 활약하게 됩니다.